방탄소년단이 이전에 살았던 논현동 숙소와 가까운 서울의 한 떡볶이 집입니다. 얼마 전 이곳을 다녀온 한 팬은 지민이 남긴 사인 사진을 찍어 올리며 지민이가 다녀간 곳 이전 논현동 숙소에서 가까운 떡볶이집 종종 와서 포장해 간다고 하심. 매콤 떡볶이 맛이 지민이가 좋아하는가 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. 이 때문에 많은 지민 팬들이 이 떡볶이 집에 성지순례를 하는 중인데요. 한 팬은 얼마 전에 지민이가 다녀갔다는 떡볶이집 마침 회사 근처라 퇴근하고 포장해 가는 길 안에 손님이 계셔서 밖에서 사인만 호딱 찍었당 이라는 말과 함께 지민이 2에서 3주 전쯤에 친구들이랑 와서 잘 먹고 갔다는 얘기를 전했습니다. 그러면서 해당 가게 사장님이 지민의 실물을 보고 너무 예쁘게 생겨서 배우냐고 물어봤다는데요. 지민은 능청스레 비슷한 건데 잘 안 됐어요 라는 말을 전했다고 합니다. 이 같은 에피소드를 들은 팬들은 맞아요 사장님, 우리 애가 좀 많이 이뻐요. 실물이 대체 어떻길래 매번 예쁘다는 얘기가 나오는 걸까? 장꾸지민이 잘 안 됐다는 수준이 월드스타급입니다. 지민이 보려면 맛집 차려야 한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한편 지민이 자신을 알아보는 사람들에게 이런 장꾸적인 모습을 보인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. 게임을 하다가 지민의 목소리를 알아본 여자 중학생이 지민이랑 목소리가 똑같다며 혹시 지민이 아니냐고 물었다고 합니다. 이에 지민은 모르는 척을 하려고 사투리를 썼다고 하는데요.
아, 그 뉴스에 좀 나오는 사람 아닙니까? 이러면서. <laughs>
이를 들은 최화정은 사투리 목소리 역시 똑같다고 답해 웃음을 주기도 했습니다. 이 밖에도 2021년 말에는 제주도의 한 식당을 찾은 지민을 알아본 사람이 지민임을 묻자 지민은 그것을 부정하다가 마음이 쓰였는지 밥을 먹고 나가면서 저 아까 속여서 죄송해요. 잘 먹었습니다 라며 90도로 공손히 인사를 하고 나갔다는 에피소드도 회자되고 있습니다.